그런데 이런 방송들이 프롤린 유산균에 대해서 좋게 좋게 얘기를 해줄 때 정말 중요한 두 가지는 빼놓고 이야기를 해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세운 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프롤린 유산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프롤린 유산균이란 프롤린을 첨가해서 배양을 한 그런 유산균 제품을 이야기를 해요. 프롤린을 넣은 이유는 그렇게 함으로써 유산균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마치 코팅을 하는 것처럼요. 여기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이 프롤린 유산균에 대한 거를 아침 방송에서 하도 많이 때리니까 뭐 프롤린 함유 아미노산 제품을 프롤린 유산균이라고 제품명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뭐 프롤린 전혀 상관없는 그런 유산균 제품인데 프롤린 유산균이라고 제목에 넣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제품들이 넘쳐나고 있고요. 얘들은 그냥 다 사기예요, 어차피. 그리고 이런 완전 대놓고 사기치는 애들 빼고도 프롤린 유산균에 대한 과대 광고가 또 은근히 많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오늘 명확히 캐치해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자, 과대 광고 첫 번째입니다. 프롤린 유산균으로 다이어트하라는 과대 광고예요. 자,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해요. 무조건 과대 광고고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프롤린은 코팅처럼 유산균의 생존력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지, 프롤린 유산균이 다이어트에 특별히 더 도움이 된다 이런 거는 전혀 밝혀진 바 하나도 없어요. 물론 다양한 유산균 관련돼서 다이어트와 연관지어서 진행된 연구들이 많이 있고 그 관련해서 좋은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산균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우리 제품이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다 이렇게 얘기하면 지금 현행법상으로는 다 불법입니다. 특별히 개별 인정을 받지 않는 이상은 현재 유산균으로 허가받은 기능성은 유해균 억제, 유익균 증식, 배변활동 도움, 딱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프롤린 유산균으로 체지방 감소나 체중 감소를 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 무조건 다 불법 과대 광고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프롤린 첨가 여부를 유산균 고를 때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 마치 이제 프롤린 유무가 유산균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 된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도 아닙니다. 물론 참고는 하실 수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유산균 나쁘진 않으니까요. 자, 프롤린 첨가 유산균 제품 제조 관련해서 특허가 있는데 그 특허 문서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두 가지를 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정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프롤린을 처리를 해서 배양한 유산균은 그렇지 않은 유산균에 비해서 어떤 담즙산이나 위산이나 이런 거에 대한 생존력이 크게 증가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특허 연구가 종근당 바이오의 주관으로 진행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프롤린 관련 특허가 나오고 나서 종편이나 아침 방송에서 열심히 프롤린 유산균에 대한 거를 광고를 하면서 락토핏이라는 제품을 신나게 열심히 또 마케팅을 하죠. 이 삼박자가 맞으면서 락토핏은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송들이 프롤린 유산균에 대해서 좋게 좋게 얘기를 해줄 때 정말 중요한 두 가지는 빼놓고 이야기를 해요. 첫 번째는 제품의 보장균수의 중요성입니다. 프롤린 유산균이 아무리 균을 잘 보호를 해도 얘들을 100% 살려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프롤린 유산균을 잘 만들어놨어도 애초에 투입하고 보장할 수 있는 균수가 적으면은 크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 단순한 산수를 해볼게요. 지금 프롤린 유산균을 사용했다고 하는 락토핏 코어가 있고, 그리고 보장균수 면에서 상대적으로 괜찮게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 100억 보장을 하고 있는 그런 유산균 제품을 비교를 해봤을 때, 이 계산은 이 프롤린 유산균 특허 문헌 내용에 있는 그 생존율을 바탕으로 한 계산입니다. 어차피 동결건조 생존율과 가속시험은 애초에 보장균수에 다 반영이 돼 있는 수치니까 이 내산성, 내 담즙산성 이것만 한번 놓고 곱셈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자, 10억 보장균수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갔어요. 자, 식도를 타고 내려가서 위를 거쳐서 이제 장까지 이렇게 도달을 하게 되는 텐데, 위에서 41%만 살아남고 장에서 그 또 20%만 살아남겠죠. 그래서 10억을 곱하면은 0.82, 8200마리가 남습니다. 자, 다음 100억 보장균수가 들어갑니다. 자, 마찬가지 비율로 계산을 해요. 많이 죽어나가서 19%만 살고 그 다음 담즙에 의해서 14%만 생존합니다. 이렇게 극한으로 계산을 해도 결과값을 보면 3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아무리 프롤린이 유산균을 강하게 만들어줘도 애초에 균수가 적으면은 그 빛을 발하지 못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두 번째, 유산균 균종마다 그 생존력의 차이가 클 수가 있다는 거를 전혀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균종의 중요성을 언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우리 사람들은 모두 호모사피엔스라는 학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흑인이든 백인이든 황인이든 모두 호모사피엔스입니다. 무성생식을 하는 이 유산균들은 사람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지가 않아요. 같은 종끼리는 성질이 거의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조금씩 유전적 개량이 일어나면서 같은 종 안에서도 여러 가지 다른 아이들이 생겨나요. 그렇게 생겨난 다른 아이들 중에 연구를 통해서 어떤 애들이 정말 더 좋은 아이들인가를 이제 선별해내게 되고, 그리고 이 선별에 성공한 녀석들에게 strain명이라는 거를 또 따로 붙입니다. 즉 같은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라고 하더라도 다양한 strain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strain마다 생존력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요 그래프는 람노서스 관련된 그래프예요. 지금 얘랑 얘가 똑같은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인데 다른 strain이거든요. 이렇게 생존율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프롤린 유산균 그쪽이랑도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그 특허 문서에 보면 플라타룸 균주가 있는데 이거는 좀 배양 조건이 다르기는 해요. 특허 문서에서는 2시간 동안 pH 2.5에서 배양을 한 상황이고, 그리고 요 데이터에서는 pH 2에서 펩신까지 더해서 1시간 동안 배양한 상황입니다. pH 0.5 차이가 별거 아닌 것 같으실 수도 있는데 이게 산도로 치면 3배 정도 차이 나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펩신, 그 단백질 분해 효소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훨씬 더 가혹한 환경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양 시간 1시간 밖에 안 뒀지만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얘는 40% 이상 살았어요. 만약에 2시간 배양을 해서 거기서 또 40%만 생존했다고 해도 19%, 16%니까 그렇게 또 어마어마한 차이가 아니죠. 이렇게 균종마다 생존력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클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전혀 언급하지 않고 그저 프롤린 유산균 좋습니다 이 얘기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롤린 유산균은 유산균의 생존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그걸로 인해서 유산균이 어떤 슈퍼 유산균이 돼서 특별한 능력을 발휘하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프롤린 유산균은 기본적으로 종근당 바이오 회사의 주관으로 만들어진 배양법입니다. 뭐 애초에 회사와 방송과의 그런 커넥션이 있다는 거는 옛날부터 많이 알려져 있긴 했지만 이건 너무 좀 대놓고 편들어주기만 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방송이면 어느 정도 객관적인 시각으로 이러이러한 장점도 있지만 이러이러한 부분도 함께 봐야 된다는 얘기는 짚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락토핏은 프롤린 공법으로 만든 유산균으로 일반 다른 제품들 유산균보다 생존력을 더 높였을 수는 있어요. 그 부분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하지만 애초에 균종 자체가 그렇게 강한 균종은 아닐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보장균수가 아주 적은 제품이라는 거, 이런 부분도 충분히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락토핏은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는 얘기할 수 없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여러분도 무조건 방송이나 광고에만 현혹되지 마시고 조금 더 객관적인 시각으로 주어진 정보들을 좀 자세히 읽어보시는 노력을 해보세요. 의외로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